비린 맛이 전혀 없고 굉장히 시원해서 사실은 뜨겁습니다. 전날 음주로 생긴 내상 치유에 탁월한 효과를 보여준 각재기국입니다. 각재기는 전갱이의 제주도 방언이고 비리다면 제 정강이를 걷어차셔도 좋습니다. 각재기국, 멜젓에 물을 넣고 졸인 촐레, 고등어구이, 제육볶음, 그리고 젓갈과 기본찬 이렇게 한상 가득 구성이 구천 원입니다. 해장을 하기 위해, 걷기 위해, 살기 위해 울면서 기어서 함덕에 위치한 함덕 촐레밥상을 찾았습니다. 전생에 어떤 나쁜 짓을 했길래 이토록 극심한 숙취가 자주 찾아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진짜 힘들어 죽겠네. 대책 없이 마신 어제의 나를 반성하고 거울 속 제 자신을 보며 아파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얼굴이 많이 아픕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필요. 그래도 아직은 살만한 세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장을 하기 위해 찾은 손님들로 만석이 되고 웨이팅이 생기니 저는 전혀 외롭지 않았습니다. 각재기국은 배추, 무, 소고기와 무 세 가지가 있는데 저희는 배추로 하고 멜튀김도 하나 주문을 했습니다. 내년에 대학 가면 아가미에 배낭 하나 메고 더 큰 바다로 여행을 가려고 했던 꿈이 많았던 자리돔은 안타깝게 젓갈이 되어 우리 곁을 찾아왔습니다. 자리돔 젓갈이 비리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은데 확실히 말씀드리는데 비립니다. 하지만 잘게 잘라서 뜨끈한 흰쌀밥 위에 올려서 먹으면 그 감칠맛이 상당합니다. 무생채, 쌈장, 배추김치, 콩나물, 쌈채소가 찬으로 나옵니다. 생선국만 먹는다면 자칫 쉽게 물릴 수 있는데 이렇게 거룩한 제육볶음이 나오니 저와 제 내장지방은 감격의 악수를 나눴습니다. 비록 사이드지만 그 맛은 주인공 못지않았는데 적당히 매력적인 분량과 입에 쩍 붙는 양념의 맛과 고소한 고기의 조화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멜젓에 무와 물을 넣고 푹 졸여 만들었다는 촐레가 나옵니다. 쫄래쫄래. 단독으론 맛을 내긴 힘들고 쌈을 쌀 때 간을 맞추는 용도로 먹으면 나름 매력이 있었습니다. 무의 개운함, 멜젓의 감칠맛과 짭짤함이 쌈의 간을 잘 잡아주었습니다. 생선구이 중 가장 좋아하는 고등어구이가 나왔습니다. 생선구이의 핵심은 바로 소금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소금간 안 한 생물 생선을 간장에 찍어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흰 쌀밥과 잘 어울리는 적당한 간을 가지고 고소함과 고등어 특유의 풍미가 좋았습니다. 오랜만에 먹는 고등어구이는 역시나 상당히 만족스러웠기에 죽기 전에 단 하나의 음식을 먹을 수 있다면 저는 망설임 없이 양념 돼지갈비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흰 쌀밥에 마늘 올려서. 고등어 전문점이 아니기에 최상의 맛이라고는 하기 힘들지만 아주 맛있게 먹은 건 틀림이 없습니다. 인류는 지난 구십삼 년간 엄청난 과학의 발전을 이루어냈음에도 탈모와 숙취는 정복하지 못했습니다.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숙취를 이기는 삼 대 요소는 숙면, 파워에이드, 국물이라고 합니다. 회사를 째고 자는 잠은 숙취에 도움을 전혀 주지 않고 불안한 정신 상태를 만든다고 하니 어여 출근하세요. 드디어 각재기 국물이 등장을 했는데 배추가 아주 넉넉하게 들어가고 전갱이 사이즈도 아주 큼직했습니다. 우와, 크다. 된장을 풀어 전갱이와 배추를 넣고 끓인 국으로 된장이 생선 비린내를 잡아주고 개운하다고 합니다. 이런 건 언제나 만병통치약. 취향에 따라 청양고추를 넣어서 드셔도 좋습니다. 된장의 구수함도 느껴지고 배추가 푸짐하게 들어가서 국물 자체가 아주 시원하고 개운합니다. 그리고 가장 걱정이 되는 비린맛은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청양고추까지 넣어서 먹으면 시원함에 칼칼함까지 더해져 해장으로 탁월합니다. 빨간 국물과는 다르게 속에 부담이 없고 아주 시원하고 구수함이 가득하며 언제나 이 각재기국으로 해장을 할 수는 없겠지만 가끔은 매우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이즈가 큰 전갱이는 살도 아주 많은데 상당히 담백하고 고소한 맛을 내주었습니다. 쌈으로 즐기면 입안 가득 더욱더 풍성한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냥 무조건 고소한 멸치를 다시 한번 튀겨냈으니 상당히 고소합니다. 멸튀김 작은 사이즈는 오천 원이어서 큰 부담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멸튀김은 두 가지로 나오는데 녹색빛은 고추를 넣은 거, 노란빛은 멸치만 튀긴 겁니다. 저는 고추와 함께 튀긴 멸튀김이 더 좋았는데 고추가 느끼함을 잡아주면서 개운한 맛까지 더해 주었습니다. 맑고 시원한 국물이 속을 살랑살랑 주무르듯 마사지를 해주면 정신과 시력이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뜨끈한 국물이 체온을 올려줘 면역력이 좋아지고 몸 밖으로 알코올 배출을 원활히 해주었습니다. 아, 이제 살겠네. 전날에 유난히 과음을 해서 당분간은 술을 못 마실 것 같았는데 각재기국인지 정신력인지 그냥 쓰레기 알코올 중독자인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다시금 살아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갈치국도 처음 먹을 땐 비릴 줄 알았는데 비린맛 없이 역시나 아주 시원한 국물이 해장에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다섯 번 해장하면 세네 번은 일반적인 고기 국물 해장국을 먹겠지만 한 번씩은 이 시원한 생선국 해장이 생각날 것 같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감사드리는 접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